연수회는 지금 네 가지 파트로 나눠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Basic, Advance, 심미와 디지털, 그다음에 디지털과 전악치료 이렇게 이제 나눠서 진행을 할 거고요. 매 연수회마다 강의와 실습이 이렇게 병행돼서 진행이 되고 총 4번의 라이브 수술, 마지막에는 이제 증례 발표가 있는데요. 연수 선생님들이 라이브 수술 증례 발표 하실 때 디렉터들이 모든 진행 과정에 막 같이 필요한 조언, 그 다음에 이제 뭐 상담 이런 걸 같이 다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궁금하신 점들 이런 것들도 상의할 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AZIT라는 이 뜻이 그 A부터 Z까지 이렇게 다룬다는 의미도 있지만 이 AZIT라는 말 자체가 어떤 그 근거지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근거지를 통해서 저희와 같이 공부하는 모든 연수생 선생님들과 함께 지속적인 어떤 네트워크를 만들면서 선생님들이 임상이 발전되는 데 있어서 막 같이 함께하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맡은 파트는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구치부의 임플란트 식립하는 그 위치와 방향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손영희 원장님과 함께 GBR에 대한 내용, 그다음에 김진구 원장님과 함께 연조직에 대한 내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파트는 아니어도 아마 AZIT의 모든 디렉터 선생님 다 똑같이 그렇게 하기로 이야기를 했는데, 매 연수회마다 어떤 특별한 일이 없으면 꼭 참석을 해서 선생님들 practice 하는 거 같이 이렇게 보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걸 하려고 하고 있고요. 연수 선생님들께 얘기 드리고 싶은 이 세 가지는요. 첫 번째는 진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진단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어떤 치료를 하기 위해서 결정을 내려야 하는데, 좀 이런 표현이 맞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소 잡을 때 닭 잡는 칼 쓰고 닭 잡을 때 소 잡는 칼 쓰는 이런 우를 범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우를 범하지 않게 어떤 임상적인 상황에서 적절한 판단 혹은 진단을 잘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먼저 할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biology에 대한 이해를 하는 술식입니다. 그런 진단을 바탕으로 해서 biology를 잘 이해하고 그걸 바탕으로 하는 술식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재료와 장비에 대한 이야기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치과 의사가 임상을 할 때 꼭 필요한 게 어떤 재료와 장비들을 안 쓸 수가 없잖아요. 그냥 단순히 지식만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행위를 위한 그런 재료와 장비들이 필요한데요.
분명히 치과의사의 손을 도움 줄 수 있는 그런 뭐 장비와 재료들이 좀 있거든요. 물론 이제 뭐 전지전능한 이거 하나로 모든 게 다 끝나 뭐 이런 것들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분명히 도움이 되고 이런 어떤 적절한 재료와 장비를 사용했을 때 훨씬 더 좋은 임상적 결과를 보여주는 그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biologic driven implant therapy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마음대로 수술하고 치료한다 해서 다 잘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임상을 위한 어떤 행위들을 했을 때 분명히 그 몸이 반응하는 그런 biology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biology를 정확히 이해하고 그 바탕에 치료를 해야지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연수회 내내 이 biology에 대한 이야기들을 충분히 많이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AZIT 코스에는 저한테 정말 멘토 같은 분들도 있고요. 저보다 후배지만 진짜 저한테 많은 이렇게 영감을 주는 후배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같이 이제 임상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고 이런 그다음 세미나도 같이 하고 이러면서 굉장히 저한테 많은 이런 지식과 그다음에 마음가짐 이런 것들을 이렇게 갖게 해주는 분들이어서 저는 그냥 이 좋은 분들하고 함께 그냥 어시스트하는 그런 거 하고요. 저희가 하는 이 연수회가 2년이라는 굉장히 긴 시간인데요. 아무래도 지칠 수 있거든요. 먼 길 갈 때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먼 길을 함께 갈 때는 동반자랑 같이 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동반자 역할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연수회 이렇게 하시다가 뭔가 좀 힘들고 어려운 이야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밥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AZIT 코스를 한 단어로 이야기한다면은요, 동반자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물론 이제 저도 개원을 해서 진료를 하고 있는 원장인데요. 개원을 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외롭고, 그다음에 나의 결정에 대해서 나를 의심하고 이 결정이 맞는지 틀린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는 그런 상황들이 분명히 생기거든요. 그럴 때 나의 손을 잡아주고 나의 고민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AZIT 코스의 이 디렉터 선생님들하고 이제 오랜 시간 인연을 맺어오면서 그런 도움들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AZIT 코스에서 이렇게 같이 공부하시는 연 선생님들도 같이 저희와 좋은 길을 함께 가는 그런 동반자가 되는 그런 AZIT 코스가 되었으면 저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